네, 다음은 최대 격전지로 꼽히던 곳이죠. 중구 강화군 옹진군 우리 국민의힘 배준영 후보 캠프에 나가 있는 이정윤 기자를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정윤 기자, 지금 현재 상황 어떤가요?
네, 저는 국민의힘 배준영 캠프에 나와 있습니다. 조금 전 지상파 삼 사 공동 출구조사가 발표가 됐는데요. 이 출구조사가 발표되자 이곳에선 환호와 박수가 터져 나왔습니다. 이 배 후보가 이 퍼센트포인트 앞서는 것으로 나오자 지지자들의 환호가 이어졌는데요. 배 후보는 다섯 시 오십 분쯤 이곳 캠프에 도착을 해서 지지자들과 함께 이 출구조사 결과를 지켜봤습니다. 결과가 발표되기 전까진 약간 긴장하는 모습을 보였지만 출구조사 결과가 나오자 지지자들과 함께 기쁨을 나눴습니다. 이 중구 강화군 옹진군은 이번 이십이 대 총선에서 최대 격전지로 꼽혔는데요. 이번 출구조사에서도 배 후보가 이 퍼센트포인트 앞섰지만 접전인 만큼 끝까지 결과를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배 후보도 지지자들에게 출구조사인 만큼 끝까지 결과를 보자고 조심스럽게 말하기도 했습니다. 배 후보는 중구 영종 캠프 사무소에서 출구조사를 지켜본 뒤 곧바로 강화군 캠프 사무소로 이동을 한 상태입니다. 배 후보는 오후 늦게 다시 이곳으로 돌아와서 이 개표 상황을 지켜볼 예정인데요. 저도 현장에서 함께 개표 상황 지켜보며 캠프 분위기 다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배준영 캠프에서 비티비 뉴스 이정윤입니다.